자, 팔 과 봅시다. Once upon a time. 요게 옛날 옛적에란 얘기야. 옛날 옛적에 당연히 과거로 호응해줘야 돼. 얘 때문에. There was 있었다. 이 유도부사고 그래서 동, 주어가 이렇게 뒤에 나오지. 까마귀가 있었다. 관계대명사 이렇게 시작하잖아. 명사 뒤에 lived 살았던, 여기도 과거로 호응해줘야 돼. 이렇게. 원래는 여기 which지만 who를 썼다는 건 의인화했다는 거지. that은 가능하겠지. that은 둘 다 되니까. 숲에 살았던. The crow was very happy. 과거 호응하고 행복했다. With his wife. 부인과 함께 행복했대. 지금 이 까마귀는 아, with his life네. 그의 인생이 행복했다는 얘기네. He always looked at, at까지 있어야 보다라는 게 꼭 돼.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재귀대명사 사용하고 전치사 뒤에 있으니까 진짜 재귀적인 용법이라 생략하면 안 돼. 살아 있어야 돼. 강조적인 용법만 생략할 수 있는 거야. 물에서 물에서 자기 자신을 봤어. He thought no one was more beautiful than he was. He thought 다음에 누가 봐도 that이 생략돼 있지. 새로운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no one 아무도 was more beautiful 더 행, 더 아름답지 않아 이렇게 돼 있어. 그 부정주어니까 결국에 얘가 최상급이 돼. 그리고 여기 중요한 거 nobody was니까 여기도 같은 걸로 호응해 줘야 된다는 거. 여기 만약에 he does라든가 he did라든가 뭐 he could라든가 이런 거를 다른 동사로 받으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지. Than he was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다른 말로 하면 결국 무슨 뜻이 돼 이게? He was 어, most beautiful 이런 이런 최상급이야. He was most beautiful 이렇게 되지. 그는 가장 아름답다. 라고 he thought 그는 생각했다. 결국 최상급이 돼. 여기 no하고 비교급 때문에 뒤에 게 최상급이 되는 거야. 부정주어가 나오면. Then one day 그런데 어느 날 the crow saw 과거로 호응하고 a swan on the lake swan을 봤어. A swan 백조를. The swan is so white. 현재 시제가 된 이유는 여기 직접 화법에 호응하기 때문에 그래. 직접 화법에. 그는 정말 하얗다라고 그는 생각했지. 이건 다시 간접 화법이나 그때 시제로 돌아가니까 과거고 여기 직접 화법이니까 또 돼. But I'm so black. 그러나 나는 너무 까매. I have never seen such a white bird before. 여기 현재 완료를 이렇게 써줬지. Have never seen. 근데 never가 들어간 걸로 봐서 경험이야. 본 적이 없다. Such a 여기도 중에 such a 형명이라는 감탄사야. 감탄문이야. 요거를 순서를 바꿔서 내면 출제하면 이렇게 되겠지. So 형어명으로 바뀌니까 so 형용사 a bird 이렇게 되면 시험 문제지. Such a 형명, so 형어명을 그전에는 본 적이 없어.
그 나올 수 있고. His beauty shines so brightly. 현재 시제. 그의 아름다움은 환하게, 부사가 돼야지만 동사를 꾸밀 수 있으니까 환하게 빛난다. 빛났다가 아니고 빛난다. Swan must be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Must 원형 뭐뭐 임에 틀림없다. 해야 한다가 아니야. 일단 확신이야. 확신이고 최상급 나왔지. The 뒤에 꾸미는 말이 있으니까 the가 이렇게 붙지. 여기는 저 꾸미는 말이 없을 때는 여기 the가 없었어. 근데 he was the most beautiful. 만약에 one이나 여기 bird가 붙는다고 하면 여기 the가 생겨나야 돼. 이것도 문법적인 설명이 뒤에 뭔가 있으면 the 있어야 되고 형용사 단독 보어면 the가 생략돼. 아, 여기서는 bird가 있기 때문에 the가 꼭 있어야 되는 거 기본 원칙으로. He went to the swan에게 갔지. 저 과거 호응해야 돼. 그리고 표현했어. 그의 생각을. 요건 명사야. Think, thought, thought가 아니고 thought라는 명사. 어, actually, the swan said. 말했어. I thought, 나는 생각해. 이건 누가 봐도 접속사 which 안 돼. I was 과거로 호응해야지. The happiest bird라고 나는 생각해. But then I saw a parrot. 그런데 나는 또 앵무새를 봤어. 이번에는 앵무새를. 아까 swan이 나왔는데. So now I think the parrot is, 지금 현재 시제 직접 화법이니까 여기도 여기 있어야 되겠네. The parrot is the happiest bird 라고 생각해. The crow asked why he thought so. 자, 의주동이 나왔어. 의주동. 순서 조심해야 되겠지, 순서. 왜 그렇게 생각하니? 부사. The swan answered, 대답했어. 자, 이건 평서문이니까 아까 직접 화법이 아니니까. The parrot, 이거 직접 화법. Has beautiful feathers. 이번엔 흰색이 아니라 colorful. 색깔이 다양해. He was more beautiful than I am. 자, 여기도 비교급이지. More beautiful than I am인데 중요한 것은 여기 비동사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비동사로 호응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여기 was라도 시제 차이를 보인다던가 뭐 does 이런 말, do 이런 거 일반 동사로 받으면 안 된다는 점 항상 나올 수 있어. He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어. 자랑스러워하는 게 틀림없어. 그의 appearance 명사 anc 외모를. The crow then flew. Fly의 과거잖아.
에, 까마귀, 아, 저 앵무새에게 날아갔어. 까마귀가. 그리고 말했지? 과거로 호응해야 돼. The swan said. 이거 말한 거는 직접 화법 아닌데 그, 그 과거네. 그 백조가 말했어. You are the happiest bird because you have colorful feather. 어, 까마귀가 이렇게 말했더라 하고 지금 이제 저기 백조가 이렇게 말했더라 하고 까마귀가 말하는 거지 지금. 백조가 이렇게 말했더라. 네가 happiest bird라고. 왜냐하면 of가 있으면 절대로 안 되겠지. 뒤에 주동이기 때문에 너가 어, 화려한 색깔의 깃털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번에 그 한 번 나왔기 때문에 정관사를 써야 돼. 그 어, 앵무새가 설명을 했어. I lived a very happy life. 나는 행복한 인생을 살았었지. Until 뭐뭐 할 때까지는. Peacock 공작새를 보기 전까지는 행복하게 살았었지. 본 것도 옛날 일이라는 거지. 과거의 사실. 직접 화법 아니라고 무조건 현재는 아니고 내용에 따라가야 돼서 생각하면 되지. My feathers are colorful. 나는 털이 화려해. But the peacock's feathers are colorful 플러스 big and gorgeous. 플러스 big and gorgeous. 크고 또 아주 화려한 걸 뛰어넘어서 gorgeous, 굉장히 멋지다. 이런 말이 되겠지. gorgeous가 한국말로 꼬졌다. 이런 게 아니고 <laughs> gorgeous지. 꼬졌 이게 아니고 gorgeous. 학교에서 내가 학교 영어 선생님이 씨, 여기 안 됐든지 못 됐든지 하여튼 안 하는 게 다행이지. 이렇게 공부하면은 공부 잘하는 애들은 다 알아듣고 그냥 아 그렇구나 하는데 공부 좀 잘 못하는 꼬저스만 기억하고 간다고. <laughs> 꼬저스 이것만 한다고. 그래서 선생님이 꼬저스라 그랬는데 <laughs> 이것만 한다고 또. So he is loved by everyone. 수동태 나왔어. 어렵진 않지만 그는 모두에게 사랑을 받아. The crow then visited the peacock. 이제 또 방문했어. 여기도 the가 나와야 돼. 그 peacock를. 동물원에 있는 거야, 근데. 에이, 동물원에 있네. There were 있었어. 과거의 복수 유도부사 많은 사람들 주어. Around the peacock 주변에 있겠지. And they praised him for his beauty. 그리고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they로 호응해줘야 되지. 칭찬했어. 이 him이라는 것은 the peacock를 얘기하는 거겠지. 대상 가리키는 것은 이렇게 나오면 for는 이유를 나타낼 때 사용했다. 그의 아름다움 때문에, 그의 아름다움에 대하여. Peacock, 저 crow는 생각했어. 여기 누가 봐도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Peacock는 우리가 아는 거 must be 틀림없어. The happiest bird 가장 행복한 새가. After all people left 과거형이지 leave에.
떠난 이후에 까마귀가 start 다음에는 to도 되고 ing도 돼. 말하기를 시작했어. 이때 to는 에게야. 공작새에게. 공작새야. 이거는 과거의 내용이 아니니까 현재 시제야. 너는 너무 아름답구나. 많이 아름답구나. 많은 사람들이 come, 온다. 보기 위해. 당연히 부사적이지. 너를 보기 위해 every 플러스 단수명사 나와야지. Days 안 된다 이거야. Every 플러스 단수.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반면에 한 단어로 하면 while. When people see me, 나를 볼 때 이 나라는 거는 어, crow가 되지. The crow. 나를 볼 때 그 사람들은 chase me away. 이거 있어요. 쫓아 보내는 거야. 아, 그냥 chase만 있으면 따라다니는 게 돼. Chase me away, 쫓아 보내. 내가 생각하기에 that 생략됐고 You are the happiest bird야 in the world에서 peacock는 말했어. I may be the most beautiful bird. 역시 여기선 좀 달라졌어. Must be가 아니고 may be에서 확신이 아니라 그럴지도 몰라 라는 추측. 더 완곡해졌어. The most beautiful bird일지도 몰라. But I'm not happy. 행복하지 않아. Because of my beauty. 나의 미 때문에 행복하지 않아. 여기 명사 구만 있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아니라서 of가 꼭 있어줘야 되는 거지. 자, 작은 문제. I'm stuck. 여기 수동태 또는 이 형식으로 봐도 돼. 난 붙잡혀 있어. 동물원에. 이게 문제지. 너무 아름다우니까 잡아다 갖다 놓을 수밖에 없네. 야생에 있게 두질 않겠지. Unlike me, 나와 달리 you aren't kept in a cage. Unlike, 나와 달리. 여기서 시험 문제 살짝 바꾸면 dislike로 바꿔낼 수도 있어. 이것은 전혀 아니야. Dislike는 동사에 대한 반대말이고 unlike는 전치사에 대한 반대말이야. 나와 달리 너는 are not kept, 수동태지. 너는 케이스, 즉 동물원 같은 데 붙잡혀 있지 않잖아. 지금 현재. I want to be like, 너처럼 이고 싶다. Like는 전치사. 너처럼 되고 싶다. 되기를 원한다. 명사적이지. 너, 너처럼 되기를 원한다. 왜냐하면 주동이 있으니까. 너는 go anywhere, any를 썼다는 것은 양보 어디든지란 뜻이지. 어딘가가 아니야. 갈 수 있잖아. After the crow, 그 까마귀가 talk to the peacock에게 말한 이후에, before 이런 거 쉽게 바꿀 수 있으니까 he start to think, 생각하기를 계속해서 역시 thinking도 되겠지. Start 다음엔 about 관하여.
순서 who the happiest bird was 순서 의, 주, 동 순서 문제 나올 수 있지. 의, 주, 동 생각하기를 시작했어. 이렇게 전치사 다음에는 원래 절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럴 경우 가능해. 의문사가 이끌 경우. The crow thought 역시 himself로 해야 돼. 까마귀가 제기되면서 자기 자신에게 생각했어. 즉 혼자 생각했어. 피코크의 깃털들은 인상적이야. 보어 형용사지. 하지만 he is stuck는 잡혀 있어. 현재 수동태. 케이스에 잡혀 있어. I don't have colorful feathers. 현재 시제. Don't have 갖고 있지 않아. 아름다운 깃털들을. But I'm free to fly anywhere. 나는 자유롭게, 난 자유로워. 어디든지 날아가기에 자유로워. 부사적이야. 날아가기에 자유로워. 날아갈 수 있어서 자유로워. 다 되지, 한국말로는. The crow went back. 돌아왔어. The forest 숲으로. He looked at 역시 또 꼭 at이 있어야 보다가 되고 재귀대명사야. 자기 자신을 봤어. 이거 또 물에서 다시. And 호응해야 돼. 과거로. 그리고 봤어. The happiest bird. 가장 행복한 새를. 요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러면 the a crow라 그러면 안 되고 the crow라고 하는 게 더 좋아. The crow라는 문제가 또 나올 수 있겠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새를. Okey dokey?